저희 보령화력은 보령시 오천면과 주교면에 위치한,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보령화력은 전력을 생산하고 있는데 이 지역사회와 협력 유대강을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고 있으며, 아, 이렇게 매년 음, 일 년 연중 어, 봉사활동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봉사는 우리, 우리 사회를 떠받치는 받침대라고 생각됩니다. 봉사를 통하여 이 지역사회와 화합을 이룰 수 있고 또 우리 사랑을 나눌 수 있고 어, 또 지역 갈등도 해소할 수 있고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는 게 봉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이야기 마을에 와서 정말 같이 놀고 어, 또 많은 봉사를 하였는데 에, 정말 귀한 곳에 잘 와서 저희들이 오히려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 같이 즐겁게 음, 놀아주신데 또 저희가 오히려 감사를 드리며 이번 봉사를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가 이 봉사를 할 수 하도록 에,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이 이야기 마을이 에, 더욱 발전하시고 또 지역사회에 빛과 소금이 되는 큰 역할을 하시길 바라며 이만 감사드립니다.
됐고요. 그리고.
아이고. 이렇게 봉사 이렇게 오시면요, 너무나 기뻐요. 기쁜데 마칠 때까지 기뻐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노인봉사 다니, 나는 뭐 이십 년 동안 다녔다. 근데 이런 데도 또 다른 사람이 다르면요, 거짓말 아닌 거짓말 해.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 누가 때렸어요. 막 그런 거 있을 겁니다. 그냥 누가 때리면 물어보면 내내 대답밖에 안 해요. 안 먹었니? 그냥 밥 먹었니? 네. 안 먹었니? 네. 그래요. 그런 친구. 그리고 있고 또 이제 뭐 부탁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혹. 그 절대 그냥 하는 소리예요. 나 엄마 만나고 싶다. 였고 정 궁금하면요, 여기 선생님 아이큐가 사십짜리도 있을 수도 있고 오십짜리도 있어요. 행복하지 않아요. 쟤도 나중에 또 이렇게 하고 왔다 갔다 합니다. 말할 때는 이 사람이 정상 같대. 근데 조금 지나가면 좀 이상해. 그러니까 그런 거 오락 인도할 때도 특징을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할 때 이거 좀 이상하다 뭐 그런 생각하지 말고.
저 뜰라고 하니까 안 떠지고.
야, 나무 나무를 따로 가지고 나무.
도움이 돼야 되는데 날르기만 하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이쪽으로. 예? 큰 거, 다 큰 건데, 그. 삼십 센티미터 이하만 이쪽으로 우선. 저, 저, 저쪽으로. 아니, 삼, 우선 우리가 가만히 있을 시간이 아까우니까.
근데 삼십 센티미터가 아파?
예.
삼십 센티미터 얼마나 이만큼이야.
아니, 여기 크기가 어, 어, 어느 가가요?
이만큼 삼십 센티미터 이만큼.
삼십도 되고.
야, 이거 신대리가 할만해.
아니, 내가
해봐.
내가 내가 초보니까 아줌마들. 신대리냐고 한 번 더 누구? 저기 동근이.
같이 도와줘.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중부발전 보령화력본부 복합발전소에서 어, 이번에 이야기 마을로 봉사활동을 오게 되었습니다. 어, 항상 어떤 그 봉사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시간 관계상 뭐 못 오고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여러 그 여기 좀 지체장애인 분들하고 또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뗄 수 있는 땔감들을 저희들이 이렇게 손수 지금 하고 있는데 하면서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마음도 편안해지고 제가 뭐 지었던 죄들이 다 사, 다 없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좀 보람찬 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 즐거운 마음이고요. 앞으로 저희 뭐 중부발전의 중부발전소 보령화력본부 복합발전소는 앞으로도 계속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어, 많은 봉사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거울지 못해 떠나가버린 못 잊어
그리운 나의 고향여.
그리운